하프 A 팀, 하프 A.
어, <clears throat> 초코 한번
아씨, 얘네 나 밴할 것 같아. 얘네 비격이 안 보이는데?
여긴 다 일반 벨인데?
나갔다.
상밍 있다. 상밍 있다.
새끈한데 한 명 나가.
하프웨이.
아, 무림, 무, 흑마존 밴하고 A 나가요, A. 흑마존 밴하고 A.
오,
스부 사요, 스부.
스부 탈 수 있어요.
네, 스부 할 수 있어.
방아.
무림 수, 무림 안 배?
그 비격 있어?
응?
그 비격 없지 않아?
없다. 없, 없는 거.
아,
없어?
예.
학살이네, 학살.
응, 비격 없어.
무림 아웃.
쟤네들 너무 정직하게 나왔다.
아니, 아니, 비격 없이 나왔다고? <laughs>
비교 없이 나왔구나.
여호.
오, 나이스.
벤신이야, 벤신.
야, 나타?
힘나타 한번 나가볼까? 힘나타?
네.
음.
네, 안 할게요.
밴, 네, 밴 하지 말고 힘나타.
그럼 우리 비격 누구 남지? 논노님 남는 거?
논노.
격표.
어.
파이팅.
어.
<laughs>
뭐야, <laughs> 힘님 나갔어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하지.
하프,
아,
이거,
하프웨이, 어, 수벨이에요, 수벨.
순직이에요, 순직.
렌다부터. 렌다 적합기습으로 잡아요, 적합기습으로.
수베리고 순직이에요.
아, 저가 기습으로 그냥 붙어서 잡아. 그냥
네.
그래.
자신있게 때려도 돼.
어,
안목으로.
내 없어도 된다, 이거.
도전을 너무 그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어. 도전이 오히려 무서워야 돼.
어, 이 도전이 훨씬 무서워야 돼요.
하프웨이.
천천히 해요, 천천히.
그냥 붙어가지고 저가 기습 가야게. 어차피 하프웨이 못 보잖아.
어,
오, 무빙 좋다, 이제.
쓰고.
찍어놨다, 찍어놨다.
붙게 만들어, 붙게 만들어서 오면 그때. 어, 아, 까비.
오, 나이스.
아, 못, 못했다.
아.
어?
리베. 오, 나이스.
그냥 아예
아, 그거 쓰면 안 되는데?
이제 못 잡는다.
그거 쓰면 이제 쟤 못 잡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적, 적값 맛집 있어요. 적값 맛집.
네, 도전은 그런 거에 안 죽습니다. <laughs>
그 나타님이 아직까지 도전에 대한 이해가 아직 부족함. 도전을 안 해봐서.
하프웨이로 타겟을 바꿔라.
하프웨이로 타겟 바꿔야 돼.
<laughs> 오호. 쟤 삥난 듯?
이거 하프, 하이드하고 그, 제 뭐야, 리베 한 다음에 적합 습격이든 뭐든 그거 노려봐야 돼요.
빠졌을 것 같아.
어, 지립 있다.
오, 리베, 리베했다.
어, 뭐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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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됐다, 됐다.
세다.
됐다, 여기까지. 이제 못해.
어, 잠시만.
만화 몇, 만화 몇, 만화 몇.
아, 심, 심 한번 가면.
계속 적갑 맞지 때려요. 적갑 맞지 계속.
어, 피 빼, 피 빼, 피 빼.
어, 그래, 아크 삼 아크 받고,
해봐.
아크,
삼 아크 받고, 어, 삼 아크. 삼 아크.
일, 이,
못했는데.
이.
어이?
맞지 갈겼어요?
예.
<laughs> 안 나도.
심 한 번 남았어.
이양 시간, 이양 시간 있는 거.
나타님 속목걸이, 나타님 속목걸이 안 가지고 다님?
어, 네네.
에헤이.
죽을 뻔했네.
혼나겠다.
대가리 박아야 되는데?
<laughs> 혼나겠다.
야, 이모탈 했잖아. 왜 튀는데?
지금 만화 없어, 사실.
아, 만화 없어.
아, 맞나.
대가리 박어.
어.
아싸, 이 승.
마지막 심,
마 없다, 구라쳐.
그래서 쓰게.
야, 심 돌았다, 심 돌았다.
어?
아, 척합.
이게 안 들어가?
어, 심 들었다. 심 돌았다.
만화,
심할 수 있다. 아, 아, 실패.
아.
그는 이제 질 것 같아.
아하.
안 돼.
도망쳐.
만화 없음?
어, 수브 안 사신 것 같은데, 나타님? 어?
어,
어,
아, 있었구나.
피해 없다.
저 찌르면, 찌르면?
피해 없다. 맞, 맞지?
가 있어.
아, 완방.
한방 싸움이다.
도대체 몇 개야?
아, 씨바.
어허. 저 사람도 똥줄 타죠?
차지, 차지.
아니야, 저 사람은 알고 있어야 되는데 못 잡는다는 걸. 아!
아이고.
아, 죽었다.
와.
일 초.
아, 짜증나.
어, 비겼다.